네, 안녕하세요. 저 어, 하나금융투자에서 태양광 어, 정유화까지 담당하고 있는 윤재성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그 목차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outlook을 말씀드릴 거고요. 중국과 미국, 유럽 그리고 한국 지금 현재 그 태, 태양광에 대한 스탠스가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 지금 현재보다 얼만큼 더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종목까지도 말씀드릴 거고요. 그 오늘 아이이에이에서 더블유이오 이공이이가 발표가 됐습니다. 어, 신재생 에너지 비중 목표치를 또 상향을 했는데요. 어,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이십이 퍼센트나 어, 비중이 올라갈 거라고, 이천사십 년도에 이십이 퍼센트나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작년 대비로도 또한 구 퍼센트 정도 상향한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대부분의 메인은 태양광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 신재생 에너지의 어, 발전 비중이, 어, 발전 비용이 과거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전반적으로 이 전망기관들도 이 향후, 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비중, 태양광에 대한 발전 비중이 올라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게 이제 베이스 케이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에 글로벌 태양광 설치량은 대략 한 백육십 기가와트 정도, 어, 연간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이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거는 베이스 케이스고요. 어, 각국의 정책들을 감안해 보면 추가적인 upside가 분명히 생겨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부분은 이제 지역별로 나눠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것처럼 시진핑이 유엔 총회 연설에서 탄소 중립을 선언을 했습니다. 어, 트럼프와는 상반된 그런 행보를 보이는 셈인데요. 이 구체적인 시행 계획들은 아마 십사 차 오 개년 계획을 통해서 확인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초안이 마련 중인 걸로 알고 있고요. 내년 초가 되면 구체적인 안들이 나오기 시작할 건데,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흘러나오는 그 초안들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신재생 에너지의 발전 비중이, 어, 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도 상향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십삼 차 오 개년 계획에는 어땠냐면, 어, 십오 퍼센트까지 달성하겠다고 했거든요. 이 부분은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충족이 됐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계속 이 신재생 발전 비중은 올라갈 것 같고요. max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제가 계산해 보니까 대략적으로 칠십 기가와트에서 구십 기가와트가 연간, 어, 설치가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어, 중국의 태양광 설치량이 연평균 한 삼십에서 사십 기가와트 정도였거든요. 그렇게 보면 향후에는 십사, 십사 차 오 개년 계획 이후에는 어, 지금 현재보다도 중국의 태양광 설치량은 두 배가량 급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우드앤 맥킨지가 또 최근에 이제, 어, 보고서를 또 발표를 했는데요. 어, 여기서도 얘기하는 게 중국의 연간 태양광 설치량은 육십 기가와트 정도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제가 말씀드렸던 수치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중국은, 어, 향후에 지금보다도 두 배가량의 태양광 설치량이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중국 정부의 스탠스를 당연히, 어, 중국의 태양광 업체들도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최근에 이 중국 top tier 업체들의 공격적인 증설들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뭐 가장 대표적인 업체가 진코솔라죠. 어, 지금 왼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도에 capa 증설 목표가 계속 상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확정된 이천이십 년도에 모듈 capa 증설은 이천십구 년보다도 거의 백 퍼센트가량 늘어난 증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어, 이 진코솔라가 자회사를 상하이 스타마켓에 향후 삼 자, 삼 년 내에 상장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이유는 중장기 자금 목적, 어, 자금 조달을 하려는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통웨이라는 업체는, 어, 그 폴리실리콘도 하고요, 셀도 하고 있는데 이 업체가 지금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구 년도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셀 capa를 대략 한 다섯 배가량 늘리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업체가, 어, 어디와 지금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냐면 또 단결정에 있어서 가장 큰 업체인 중국 론지와 공급 계약을 계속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흐-, 흐름들을 보면 이미, 어, 중국 태양광 업체들도 중국 정부의 스탠스를 이미 다 파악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 중국 업체들끼리의 끈끈한 유대관계들이 계속 형성되고 있다라는 것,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왼쪽에 보시는 트리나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셀모듈 capa를 두 배에서 세 배가량 늘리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보다도요. 그리고 폴리실리콘에 있어서는 이제 다초라는 업체가 굉장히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업체인데, 오른쪽 그림 한번 보시면 이미 과거 대비해서 지금 현재 규모는 네 배가량 늘어나 있습니다. 어, 근데 이천이십 년도까지 또 추가적으로 오십 퍼센트를 증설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어, capa 확장을 위해서 또 신장다초라고 자회사를 상하이 스타마켓에 또 상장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 이 자금들도 중장기적인 증설에 쓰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중국 업체들 간에, 어, 증설 계속되고 있고, 이 다초라는 업체도 결국은 이 셀모듈 업체와 중장기 계약을 맺을 겁니다. 그래서, 어, 중국 업체들 간에 굉장히 끈끈한 유대관계들이 형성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그래서 중국 업체들에 대한 투자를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다초라는 업체가, 어, 제가 볼 땐 굉장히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다초의 가장 큰 경쟁력은 어, 원가입니다. 원가 경쟁력입니다. 어, 전기료가 중국 어, 워낙 싸기 때문에 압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 폴리실리콘 생산 원가가 한 오 불 정도 합니다. 지금 폴리실리콘 가격이 십 불 정도 하니까 굉장히 큰 스프레드를 어, 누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사실 시총은 삼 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글로벌 태양광 시장이 향후에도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들 제가 계산해 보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뭐 몇백 조 가량의 시장이 될 것 같은데 어, 그 중에서 지금 다초가 시총이 삼 조밖에 안 된다는 건 굉장히 싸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최근에 주가가 한 다섯 배 정도 올랐는데 사실 이건 valuation이 올라간 게 아니고요. 어닝이 올라가면서 capa 확장 보셨지만 어, capa 확장하면서 어닝이 올라가면서 어, 주가가 올라간 겁니다. 어, valuation까지도 향후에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감안해 보면 추가적인 upside는 어, 굉장히 많이 열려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미국 얘기고요. 미국은 뭐 다 아실 거예요. 뭐 바이든의 정책 어, 전략들이 이제 계속 신재생 쪽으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사실 어, 바이든이 뭐 대통령이 된다면 어, 신, 신재생 에너지 쪽에는 더 thank you하지만 사실 이게 아니라도 태양광 시장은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른쪽 보시면 미국 최대 태양광 발전소가 제미니 솔라 프로젝트라는 건데 이게 어, 올해 승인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트럼프가 지금 태양광 쪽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얘기하지 않지만 이렇게 큰 프로젝트들이 승인이 난다라는 거는 결국은 자생적으로 이 태양광 발전 프로젝트가 성장할 수 있다라는 증거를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왼쪽 그림 보시면 지금 현재 베이스 케이스로 보면 이천오십 년도가 되면 글로벌 어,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태양광 발전 비중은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를 전체 전력 시장에 대입을 해보면 지금 어, 태양광의 발전 비중은 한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이천오십 년이 되면 거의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라는 거고요. 어, 최근에 이제 정책들이라든지 바이든에 대한 어, 바이든이 당선이 된다면 이러한 비중들은 더 가팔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배경은 뭐 앞서서도 알피에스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어, 네바다 같은 경우는 알피에스 목표치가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계속 상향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캘리포니아도 이천사십오 년까지 백 퍼센트 도달해야 되거든요. 최근에 캘리포니아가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내연기관차를 판매를 중단하겠다라는 행정명령에 서명도 했다라는 거 보면 어, 이러한 알피에스 제도가 어, 계속 태양광 시장 이끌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추가적인 upside는 아마 이 가정용 어, 주거용 태양광 시장에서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주거용 태양광 시장은 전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어, 올해부터 캘리포니아에서 어, 신규 주택을 지을 때 태양광 패널을 무조건 설치해야 된다라는 어, 제도가 시행이 됐는데요.
어, 이것 때문에 사실 어, 추가적인 upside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삼백오십만 채 주택을 짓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 오십 퍼센트만 어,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된다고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면 팔 기가와트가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캘리포니아가 가장 큰 그 태양광 설치 지역이고요. 누적 설치량이 이십사 기가와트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어, 어, 향후에 팔 기가와트가 추가적으로 설치가 될 수 있다고 하면 굉장히 큰 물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이티씨 만료 이전에 수요가 집중된다라는 거는 뭐 시장에서 다들 알고 있는 포인트고요. 이 알피에스, 어, 아이티씨 만료 전에 아마 어, 이 대형 유틸리티 프로젝트들이 아마 그 알피에스 제도의 영향을 받으면서 계속 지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최근에도 확인되는 것들은 어, 백, 백 메가와트에서 삼백 메가와트짜리들이 계속 지금 프로젝트들이 어, 승인이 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부분들 감안해 보면 어, 유틸리티급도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 미국 쪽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는 가정용 태양광 시장에서 top player들을 좀 찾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서서 제가 그 태양광 패널 의무 설치 의무화가 되면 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캘리포니아 쪽에서 이렇게 되면 신규 주택 비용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어, 이 건-, 주요 건설업체들이 이런 것들을 hedging하기 위해서 태양광 패널 판매 서비스 업체들이랑 계약도 지금 체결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거든요. 그리고 썬런이라고 해서 어, 이 가정용 태양광 패널 판매하고 서비스하는 업체가 최근에 삼 위 업체, 어, 이 업체, 썬런은 일 위 업체인데요. 삼 위 업체 버빈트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하는 지역들이 캘리포니아라든지 애리조나 같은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시너지가 아마 어, 극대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 내 가정용 태양광을 설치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썬런 같은 업체들도 어, 유망한 업체라고 말씀드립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최근에 움직임들이 좀 재밌습니다. 어, 글로벌 오일 메이저들, 로얄 더치 쉘이라든지 비피, 토탈 같은 업체들이 태양광 업체들을 인수하는 움직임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표에 보시는 것처럼 어, 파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아시는 것처럼 그린 뉴딜도 정책이 시행되면서 이런 오일 메이저들의 어, 행보를 좀 가속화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게 어, 에너지 그, 어, 환경 때문에 유럽이 이렇게 드라이브를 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좀 깊이 있게 보니까 사실 유럽이 지난 몇 년 동안 경기 성장이 있었지만 경기 성장하면서 사실 부존 자원이 없었기 때문에 에너지 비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성장의 한계가 계속 어, 나타났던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어, 에너지 독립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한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그린 뉴딜이 진행되는 건 어, 그동안 외부에서 수입했던 에너지 비용을 내부로 돌리겠다라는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고용 창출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유럽이 이 환경도 환경이지만 지속 가능한 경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런 정책들을 펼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재생에너지 목표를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계속 상향하고 있습니다. 뭐 삼십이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상향할 계획이라고 하고 있고요. 현재는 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 목표치를 계속 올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유럽 집행위원회에서 얘기하는 건 연간 십구 기가와트 정도 추가적으로 설치가 늘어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과거에는 독일이 태양광 시장을 주도했지만, 어, 최근엔 스페인이라든지 네덜란드 같은 지역들에서도 태양광 설치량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어, 전반적인 유럽의 성장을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인데요. 한국이 지금 누적 설치량이, 태양광 설치량이 십이 점 칠 기가와트가 정도 되는데, 이번 그린 뉴딜에서 얘기하는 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십이 점 칠 기가와트로 늘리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 년에 걸쳐서 추가적으로 삼십 기가와트가 설치돼야 된다는 의미인데, 이를 연평균으로 환산해 보면 한 육 기가와트 정도가 되거든요. 어, 올해 한국의 태양광 설치량이 대략 한 사 기가와트 정도 되는 것 같고, 작년, 재작년이 한 이, 삼 기가와트 정도 되는 건데요. 그럼 최근 대비해서 거의 한 오십 퍼센트에서 두 배가량의 태양광 설치량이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면 대부분의 지역에서 아마 지금 최근에 설치량이 늘어났던 것 대비해서, 어, 최소한 연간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가량의 추가적인 설치량 증가가 예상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업체 중에서는 한화솔루션이 가장 큰 태양광 업체죠. 어, 셀모듈 capa가 한 구 기가와트에서 십 기가와트 정도 되는데요. 어, 이 한국산 비중을 보니까 대략 한 사 기가와트 정도 돼서 비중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어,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의 태양광 설치량이 사 기가와트 정도가 되는데, 이게 앞으로 육 기가와트씩 늘어난다라고 하면 아마 한화솔루션은 한국 비중을 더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머지는 어디로 수출하냐면 왼쪽 그림 보시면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지역들입니다. 나머지 뭐 일본이라든지 이런 지역들도 있고요. 어, 중국 비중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중국 업체들이 과점하고 있는, 어, 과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셀모듈 단에서 보면 사실 앞서서 어, 중국의 대규모 증설들을 보셔서 걱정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한국도 이렇게 성장을 한다면 한화솔루션은 어, 한국 물량들을 늘릴 수 있을 거고요. 거기다가 유럽이나 미국도 최근에 성장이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중국과는 별개로, 어, 한국의 그 한화솔루션의 셀모듈 사업은 안정적으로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한화솔루션의 전략을 보면 downstream 확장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마, 어, 추가적인 셀모듈 증설보다는 downstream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중국의 대규모 증설을, 어, 증설하는 움직임들을 어, 보고, 어, 이제 다른 방향으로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태양광 발전소, 유틸리티급 발전소를 개발하겠다고 하고 있고, 모듈과 이에스에스 패키지 판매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이제 비, 브이피피 서비스를 어, 론칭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에너지 사업자로 움직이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페브로스카이, 어, 페로브스카이트 전지도 지금 개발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사업들이 이제 어, 좀 어, 자리를 잡는다라고 하면 어, 중국 태양광 업체들 대비해서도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는 여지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Valuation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글로벌 태양광 업체들의 valuation이 뭐 론지 같은 업체들은 피이알 사십 배 정도 되고요. 어, 퍼스트 솔라라든지 통, 통웨이 같은 업체들도 한 삼십 배 내외 정도 됩니다. 이제 어, 내년 기준으로 한화솔루션은 열세 배 정도 되니까 사실 valuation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한 discount가 돼 있다라는 거 어, 감안하실 수가 있고요. 어, 향후에 어, 중장기적으로 이 한화솔루션의 태양광 사업이 이제 자리를 잡게 된다면 valuation도 글로벌 업체와 비슷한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주가의 upside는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상입니다.